안녕, 탐미세계예요. 오늘은 일 년 만에 다이소 하울을 준비했습니다. 작년 십일월에도 다이소 하울 했었죠? 진짜 일 년 만이네요. 이번에 새로 산 거는 요거 운동화 끈입니다. 이만한 인형, 큰 인형도 오고 그래가지고 후드티 만들어줄까 해서 이렇게 후드티에 끈을 사왔는데 조금 큰 것 같기도 하고 너무 크면 또 베이비들 만들어주면 되니까요. 실을 샀어요. 이거는, 어, 뜨개실인데 제가 이 하나는 뜯어, 뜯었거든요. 하나는 노란색, 보라색이고 하나는 파란색, 초록색, 하늘색? 아, 파란색, 초록색, 흰색 약간 그런 실입니다. 이렇게 아무 때나 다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저는 이거 다른 지방 다이소에서 보고 사온 거거든요. 사실은 제가 뜨개질을 못해요. 뜨개질 못하는데 일단 언젠가는 해봐야 되지 않을까? 약간 뜨개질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일단 실부터 이쁜 걸 샀습니다. 아, 뜨개질보다는 좀 더 다른 용도로 쓸 것 같아요. 며칠 전부터 사서 이렇게 써보고 있는데, 아, 잠깐 콧물이. 이게 뭐냐면 왼손가위예요. 제가 왼손잡이거든요. 그래서, 어, 왼손가위 이렇게 사왔는데 조금 불편해요. <laughs> 왜 불편하냐면 여기가 너무 좁아서 가위질 할 때 조금 이게 이 핀트가 잘 안 맞아요. 이런 선이 있잖아요. 선이 있으면 요거를 따라 가위질을 잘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이거 오른손으로 해도 그런가? 이게 날, 날도 바꿔야 되는데 그냥 가위 손잡이만 왼손으로 바꾼 느낌? 오른손으로, 저는 오른손을 거의 안 쓰는데도 오른손 날면은 훨씬 나아요. 네, 요 티매트입니다. 자, 어? 새똥이? 이게 엄청 폭신폭신한 약간 엠보싱 재질이고요. 구십 년대 느낌의 그런, 어, 뭐라 그럴까? 클래식한, <laughs> 네, 클래식한 그런 자수가 놓여져 있습니다. 아는 분이 이걸 사셨더라고. 그래서, 어, 그래서 저도 찾으러 갔는데 솔직히 그분, 그분이 이렇게 찍으신 사진에는 이만한 사이즈가 아니고요. 요만한 사이즈였어요. 손바닥만한 사이즈. 그래서 이렇게 오만 데를 다 찾아봐도 없는 거예요. 그 어디야, 이 식기코 넘어 티매트 그런 데 가봐도 없고 찻잔 매트 그런 데 가봐도 없고 그래서 아, 우리 동네 다이소에는 안 들어왔나 보다 하고 이렇게 상심해서 이제 다이소 그 수예 코너를 지나가는 순간 이따만한 게 <laughs> 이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분께서 말하시기를 어, 이게 대중소 뭐 그런 크기가 있대요. 아마 이게 대, 대자인가 봐요. 인형 카페트 그런 용도로 사셨다고 했는데 진짜 이 진짜 카페트 같지 않습니까? 크기가. 재밌는 걸 샀어요. 제가 이거 뜯어버려가지고 조-, 봉지를. 진짜 작은 후크예요. 제가 갖고 있는 후크보다 더 작아요. 완전 인형용 후크라고 생각하고 드-, 들고 왔습니다. 이게 그 제가 갖고 있는 진시장에서 가장 작다고 얘기해서 산 양장용 후크인데 걸고리. 네. 근데 다이소 거는 엄청 작아요. 훨씬 작죠? 그래서 어, 이 대박이다 이러고 샀습니다. 약간 불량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막, 어, 조금 막 벌어져 있거나 그런 것들? 그래도 그걸 감안하더라도 이 정도 걸고리라면 쓸만하지 않을까요? 은색도 있으면 좋겠네. 그리고 이제, 어, 다이소에는 우리들만의 인형 덕후가 살고 있잖아요. 인형 덕후를 위한 장난감도 있더군요. 핑거보드라고 손가락으로 그 스케이트보드 타는 건데 인형들 소품으로 쓸 수 있겠다 싶어서 샀습니다. 언젠가는 쓰이겠죠? 체스판입니다. 이거 자석 체스, 체스판이에요. 뗐다 붙였다 가능한. 할로윈 때도 이거 체스판 소품으로 썼었고 자석도 잘 붙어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아요. 아마 마그넷 테이프 같은 거 사가지고 부-, 인형 다리에 붙이면 여기 붙지 않을까요? 안 붙으려나? 너무 접착이 약해서? 제가 이번에 산 다이소 하울을 해봤는데요. 아마 다음 다이소도 내년이 되지 않을까. 네. 지금 다이소는 크리스마스 그 시즌이라서 크리스마스 전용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제가 작년에 다 그 크리스마스 전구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되게 잘 썼거든요. 거긴 정말 개미지옥이에요. 들어가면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이번에 제가 산 다이소 중에서 다이소 물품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일단 요거. 수액용품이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카페트! 촌스러운 느낌을 좋아해요. 그래서 요 두 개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제가 언젠간 뜨개질을 할 수 있으면 아마 이것도 마음에 들겠죠? 레이스. 더 재밌는 다이소 하울로 찾아올 테니까요. 저는 탐미세계였습니다. 안녕!
인간 일부러 그랬다.